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좀 특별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순덕 목사님은 로고스 아카데미 원장님도 하셨고 하나님의 말씀에 해박하기 때문에 참 모신 게 영광인 줄 믿습니다.
아멘.
네, 하나님을 믿게 된 계기가 있을 텐데 어떻게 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셨나요?
아, 저는 이제 하나님을 만나게 된 거는 아주 어렸을 때 우리 집에 해연동 살았어요. 그래서 상동교회 옆에 살았는데 어렸으면 그 상동교회를 그냥 동산으로 벌벌 이렇게 올라가서 그냥 다니고 그렇게 다니고 그러다가 어, 또 영락교회도 또 다니고 해연동 있었으니까 초등학교를 남산 초등학교를 다녔어요.
네네.
그래가지고는 그 어려서도 누가 오라 그러지도 않았는데 그렇게 열심히 다니더라고요.
네, 하나님의 은혜였군요.
예.
음, 그러면 주의 종이 된 이유가 또 있을 것 같아요.
아, 주의 종이 된 이유는 뭐 특별한 이유는 없고 제가 좀 어, 학업에 더욱 좀, 어, 좀 들어가려고 공부 좀 하고 싶었었어요. 공부를 하고 싶은데 나이는 먹고 이제 학력도 딸리고 학업도 딸리고 어떡하나 하고 있는 중에 누가 이제 같은 이제 교회 집사님들이 권사님들이 아유 아무개 성도 선지동산에 들어가. 그래서 선지동산이 무슨 소리인지도 몰랐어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선지동산에 가서 주의 종이 되는 계기가 됐군요.
예.
그럼 이제 지금은 목사님이시니까 전도사 시절에 뭐 좀 이렇게 재미난 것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전도사 때 제가 진짜 참 많은 에피소드가 있었어요. 에피소드가 있었는데 제가 이제 책을 쓰려고 글을 시작, 쓰기 시작했어요. 글을 쓰다 보니까는 아, 이건 아니다가 나왔어요. 왜 그러냐면은 그 이 자서전이 쓴다는 게 내 자랑이 나와야 되고 어, 이렇게 헐뜯는 말도 있어야 될 것 같고 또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는 것도 있고 하나님의 교회를 어, 진짜 허물 수 있는 그런 내용도 있다 생각하고 포기했습니다. 예.
네. 그러면 이제 전도사 시절에 사역을 하면서 있었던 일 있지 않을까요?
예, 전도사 시절에 정말 사역하는 것이 너무 그전에는 참 고난을 겪는다고 생각했는데 지나놓고 보니까 그게 사역의 아주 크라이막스였다고 생각됩니다.
이제 전도사 생활 때 진짜 그 전에는 경배와 찬양이 있기 전에 제가 이제 밤에 철야 인도를 했어요. 그 우리는 그때는 초저녁부터 그 이튿날 새벽까지 하지 않았습니까?
네네.
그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을 때 참 보람되고 기뻤습니다.
네네. 그랬군요. 그러면 전도사 시절이 지나서 또 이제 강도사 시절에는 어떤 또 일들이 있었나요?
아, 이제 저는 이제 전도사로 평생 이제 종지부를 찍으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목사 안수 받기까지는 어, 큰 역사가 일어났었어요.
네. 어떤 역사가 있었나요?
그래서 아, 이제 어, 군선교를 이제 시작하게 됐었어요.
네.
어, 근데 거기는 목사님이야 된다고 이런 얘기가 들리더라고요.
네.
예. 그래서 목사 안수를 받고 그러고 시작을 했습니다. 예.
네, 네. 그랬군요. 그러면 군선교에서 기억에 남는 일은 무엇이 있습니까?
가장 제 선교 저 목회 활동 중에서 군선교에 가장 그 보람되고 의미 있는 생활이었다고 저는 고백할 수밖에 없어요.
네.
어, 이제 저 이제 전방이었습니다. 예, 모 대대에서 제가 어, 만 칠 년을 근무를 했어요.
네네. 네.
어, 그게 상담사요.
네네.
근데 그것도 병약자들, 문제아들 상담 교습생 교습을 했는데 어, 그때 많은 이 젊은 애들이 변화받을 때마다 너무 기쁨의 희열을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네, 그러셨군요.
예. 음.
네. 그럼 이제 거기서도 어, 불신자들이 주님을 영접하는 그런 계기가 목사님을 통해서 일어났었나요?
예. 아, 이제 어떤 병사는 음악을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음악을 하면 하는데 음악의 원 근동력이 근본이 어디냐 물어봤더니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음악은 우리가 이 어, 음악은 이 기독교 음악을 알아야지만 네가 음악을 잘할 수가 있어 그랬어요. 그래서 기독교 음악에 대해서 좀 말해줬더니 너 교회가 하지 않았는데 걔가 그 다음에 아, 목사님 나 교회 갔다 왔어요.
네.
그리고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음.
네네네. 그러셨군요.
음.
정말 천하보다 귀한 생명을 군 선교를 통해서 주님 앞에 돌아오게 하신 목사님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그리고 이제 또 로고스 아카데미를 하셨다는 말씀을 들었어요.
아, 로고스 아카데미 이제 하기 전에 군선교 말을 또 한 가지만 더 하고 싶어요.
네네. 네네. 네네네.
예, 우리 군선교 하는, 하는데 자살 시도를 한 애가 있었어요.
네.
그래서 서울대학 다니다가 온 애인데 자살 시도를 하는데, 근데 이제 저한테 이제 맡겨줬는데 저놈이 자살을 하려고 시도를 해서 걱정해요 그러더라고요.
네. 네.
지휘원사도 그렇고 이제 우리 인사과에서도 또 이렇게 고민하고 대대장님도 이렇게 고민을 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 녀석만 맡아서 담당을 했어요. 그래서 그 녀석을 보고 그래 너는 한 시간 앞에서는 자살하고 싶어 하지? 그랬더니 예 맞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그러면은 목사님하고 목사님한테 일주일만 시간을 타고 그랬어요. 죽어도 일주일 후에 죽어라 그랬어요. <laughs> 그랬더니 왜요? 그래. 일주일 동안에 네가 감사할 수 있는 조건을 다 이 에이포 용지에다 다 써가지고 와라.
네.
어. 그래서 감사할 조건이 얼마만큼 많은가 한번 써보고 그다음에 저 이제 또 보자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 다음에 일주일 있다 왔는데 감사할 거는 다 에이포 용지에다 하나 깔떡 쓰더니 목사님 쓸 게 너무 많아요.
네.
그래서 너무 많으니까 네가 죽고 싶냐? 그랬더니 웃더라고요. <laughs> 웃어요. 그래서 그 많은 감사를 네가 버리고 네가 죽는다는 거는 말이 되지 않지 않냐? 그랬더니 그러면 불만을 적어와라 그랬더니 감사 쓸 것도 모자란데 불만을 어떻게 써요? <laughs> 그러더니 그 애가 이제 마음을 돌이켜서 정말 자살하려는 것을 포기했을 때 그때 정말 참 기뻤었어요. 예.
네, 하나님께 영광이었었군요.
네.
네네. 그러면 이제 로고스 아카데미를 하면서 있었던 일 한 세 가지 정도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아, 로고스 아카데미를 이제 교회 목회를 끝내고 로고스 아카데미를 시작했는데 이 로고스 아카데미는 뭔가 하면은 목회자들을 이제 성경 공부를 시키는 거예요. 이것이 이제 목회자들을 성경 공부시키는데 성경 신학적인 성경 공부였었어요. 그래서 그걸 이제 어, 성경 신학으로 이제 성경을 풀어서 어, 설교를 하면서 또 성경 공부를 하는데 그 로고스 아카데미 하면서 상당히 어려움을 많이 겪었어요. 예. 어떤 어려움을 겪었냐면은
네네.
목사님들이 모르고 아는 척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요.
네.
첫째는요. 예. 그냥 모른다고 가만히 배우면 괜찮은데 아 실컷 가르쳐주면 아 지가 아는 거 아는 척하고 지가 아는 걸 했다는 식으로 그렇게 이제 이렇게 좀 무시하고 덤비는 데가 있고 제일 감사가 없는 것이 목회자였다는 것을 <laughs> 생각해 볼 수가 있었어요. 그냥요. 그래서 좀 마음이 아팠던 일, 잘 따라주지 않고 좀 이렇게 모르는데 아는 척하고 이렇게 참 그럴 때 너무너무 안타까운 그런 마음, 그런 것이 좀 힘들었는데 그래도 열심히 듣든 안 듣든 제가 열심히 열심히 했어요. 그냥 하루 세 시간씩 강론을 하고 나면 막 어질어질 했었, 했었어요.
네.
그렇게 정말 열심히 하다가 이제 몇 년 하다가 나중에는 제가 저 그것도 이제 정리했습니다. 예.
네, 그러셨군요.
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주의 종이 돼서 목사님이 되셔서 지금 현재 내가 목사가 된 것이 어떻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이제 목사가 어, 된 거는 어, 제가 전도사로서 담임 교육자 생활도 했어요. 음, 개척교회를 하면서 이제 큰 교회 전도사 생활도 좀 했었고, 이제 서울의 기라성 같은 교회 전도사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전도사 생활 접고 이제 개척교회를 이제 시작을 했는데, 참 개척교회를 하다 보니까 목회자의 심정이 너무 깨달아지는 거예요.
네네.
한 양 한 양이 그렇게 귀중하고 정말 잘 길러놓은 양 그냥 나가면은 내 뼈 언저리 살이 다 떨어져 나가는 그런 아픔을 겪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이렇게 쉬운 일이 아니었구나. 그래서 참 이 담임 목사 하면서 목회하면서 그 고통을 참 많이 당했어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아픈 심정이 아니면 이거는 감당할 수 없는 것이 교회 목회자의 생활이구나 하는 거를 정말 떠올랐어요. <laughs>
네네, 그렇군요. 그러면 현재 이제 목회자로서 어, 거의 이제 명예 퇴직을 할 때가 됐잖아요. 그죠? 근데 이 시점에서 후배 목사님들한테 이렇게 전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 후배 목사님들한테 꼭 부탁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목회하면서도 열심히 말씀 연구하시고 묵상하시고 더욱 겸손하게 주님께 엎드리는 이런 삶을 살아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전도사로 일할 때 제가 우리 동역자들, 우리 후배들한테 많이 얘기를 했어요. 준비해라. 우리는 정말 연구하고 연구하고 우리가 탐구하지 않으면은 우리가 도태되니까 연구해야 된다 그랬어요.
네.
그랬는데 지금 이제 와서 보니까는 제 말을 바로 안 듣던 사람들은 다 도태되고 그냥 뭐 할머니로서 집에서 애기나 보고 그냥 그러고들 계시더라고요. 네, 그래도 저하고 같이 마음을 먹고 일했던 사람은 각자 자기 나름대로의 그런 것을 준비해가지고 지금도 사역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예, 저도 사역을 지금도 하고 있고요. 예.
네네, 그랬군요. 그러면 목사님 기도 제목이 있으실 텐데 기도 제목 말씀해 주시면 함께 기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도 제목이요. 기도 제목은 이제 남은 여생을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해서 드려지나, 그게 가장 큰 고민이에요. 나 같은 죄인 불러주셨는데 내가 정말 주님을 위해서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눈물이 납니다, 지금.
네, 그래요.
예.
네네. 방송가족 여러분들, 우리 이순덕 목사님의 기도 제목을 들으셨잖아요. 함께 중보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